다복솔떡 3대가 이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부안 화천교회 취재 갔다가 제가 여기 솔떡집 단골입니다. 여기로 오갈 때마다 자주 들리는데 지난번에 주일은 쉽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오늘은 여쭤봤습니다. 혹시 교회 다니시냐고 그랬더니 이서 중앙교회 다니신다고 그래요. 그래서 사장님한테 한번 몇 가지 질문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 사진이 언제 찍은 거예요? 여기 이거 젊었을 때 찍으신 것 같은데.
70살,
74, 올해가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데?
74살.
아, 얼마 안 됐구나. 근데 이거 엄청 젊으신데?
예.
이서 중앙교회는 언제부터 출석하셨어요?
아니, 사실은 우리 딸이 다녀. 딸이.
금방 아까 그 따님.
아니, 그 딸 말고.
그러면 또 몇째 딸?
딸은 나갔어, 딸은.
몇째 딸?
둘째 딸.
둘째 따님이? 그러면 권사님?
딸이 아니, 그냥 다녀.
집사님?
목사님 아니고 그냥.
아, 그냥? 아, 지금 이 떡집은 얼마나 됐어요, 지금? 개업하신 지가?
떡집은 여기는 15년 됐어요.
15년?
그전에는 이제 앙금 공장, 앙금, 팥 앙금 공장.
뭔 공장? 아, 팥공장.
예.
아, 팥공장을.
그 제과점 팥 앙금 대주는 공장 했었어요.
아, 하청으로.
삼남앙금이라고 오래됐어. 30년, 40년 됐어.
무슨 앙금?
삼남앙금 간판이 옛날부터 온 거예요.
삼남 앙금. 아, 3, 40년 그게 된 거예요?
예, 3, 40년. 오래됐어.
이쪽 분야에 그래도 이렇게 전문가시구나. 아니,
그래서 떡을 많이
제가 가끔씩 김제나 부안 취재 오가는 길에 여기 들려서 제가 이 모싯떡, 이게 모싯떡이죠? 제가 먹는 게?
예, 예.
예, 모싯떡을 가끔씩 사가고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한번 주일은 쉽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일요일은 쉽니다 그래서 혹 교회 다니시나 해서 여쭤본 거예요.
주일은 직원들이 다 쉬니까 직원들도 교회도 가고 그런 게 쉬어야 돼요.
예, 예, 그래요. 예, 그래요. 지금 중앙교회 목사님 성함이 누구예요?
중학교 몰라 나는.
아, <laughs> 그래요?
딸이 다니는 게 몰라.
예. 그 떡이 맛있어요. 모싯떡이. 뭐 비결이라도 있어요?
비결은 쌀이 좋아야 돼.
예. 쌀이.
쌀 부안 그 개화도 거가 친정이요.
예. 아, 부안이 신정이에요?
예.
개화도가?
거기서 쌀을 싹 해. 찹쌀이든 맵쌀이든.
아, 그러구나.
쌀, 묵은 쌀 그런 걸로 떡이 맛이 없어요.
아, 묵은 쌀은?
네, 묵은 쌀은 맛.
아, 그럼 햇살로?
항시 1년치 그때그때 딱 써야 돼.
아, 그때그때마다?
이게 모든 떡이 다 틀려요, 우리 건. 이게 밥 해 먹는 것보다 더 정성으로 하지.
이게 아, 밥 해먹는
오만 정성을 다 해갖고. 그 대신 쌀이 좋아요.
쌀보다. 예.
개화도 그 전망대 옆에 뭐가 우리 친정이에요.
그래요?
염소.
저 지금 그 소요 마을 그 검정?
개화도 어디? 그러면 시내?
아니, 그 읍내에서 좀.